너무 귀엽습니다. 자, 이제 한 김 식어야.
맞지? 내 말. 우리 딸인 거지?
그 타이밍. 깜짝이야. 오, 안 돼, 안 돼.
그래서 앞으로 어떡할 야, 진짜야.
바로 입혀둔 거.
인상도 인상이지만 이거 막 공기종이 이렇게 잘 모여가지고 <laughs> 야물딱지지?
이게 바로 행복이지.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간식은 레몬 케이크 당첨. 설탕, 박력분, 아몬드 가루, 아몬드 가루, 핸드믹서기, 스템볼, 짤주머니, 인덕션에 끓일 물.
여보세요?
저기요, 말씀 좀 여쭐게요. 여기 3단 우주야?
여기까지 SBS 역시 김치선이었습니다.
야, 괜찮아? 그러니까.
저기 여보세요.
책까지
그리고 이건 업무적인 차원에서 물어보는 건데,
마치 독한 음악을 연주하듯 거침없이 이어진
내일 회의 때 숙제하는데 아직도 정리가 안 됐어? 다른 자료들도 준비할 때 이 발표 자료 만드는 거 같이 도와주시.
갑자기 판타지 주리 탈출을 집까지 가져와 밤새워 해낸 정주리.
주희 씨, 오늘 회의 발표 자료 준비 다.
그렇게 어떤 비보다 각진 햇빛 사이로 떨어진 뽀로로 USB. 하지만 한심 먹먹한 법. 전에 주리에겐 돈보다 자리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신입사원들을 위한
아이, 검사님!
유자차나 한잔하자. 아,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비즈니스. 아니요, 제가 지금
뒤를
인생에 지은 죄까지 아주 탈탈 털어낸다는.
중인 현장에 벌레가 사실이냐고. 거기 사람 있는 거 몰랐어? 사장님, 저 지금까지 시키시는 대로 죽으라고 종료 신고까지 다 했습니다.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잠깐만 이사. 까지는 다 무죄라는 거 아시죠?
증거 부족으로 풀려난 정도의 케이스. 정 회장이 첫 방에 나오는 방화사건이 갑자기 수면 위로 올라왔다는 건데
임마, 자식이 소매치기만 하는 줄 알았더니 깡패가 다 됐어.
티격태격하지만 공방에 만나 이렇게
아, 알았다, 알았다.
말해.
Nice to meet you. I love MJ 황계남자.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공동 변호를 하자면서요.
공동 변호를 하자고 했지 누가 한 배를 탄다 그랬냐?
변호사가 좀 그런 것이 당연히
우리 같이 국가제도를 과감한 사람. 수사 필요하지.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사람을 이렇게 사라진 CCTV 상황 최 형사가 가지고 있는 걸 정 회장이 알면 쥐도
시작해.
자다가 매캐한 냄새 때문에 눈을 떴어요.
자연스럽게 오해하기 시작한 과거의 기억.
아, 자동차. 스포츠카.
바로 목격자이기 때문에 현지 CCTV 좀 신기합니다. 하나님 찾아주신 어디 와서 소란이 앉아 불법 찾으러 와서.
정도의
응? 너네도 떨어져라. 오. 예뻐. 이렇게. 촉촉하겠다. 짜잔. 얼마나 촉촉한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잉이 스타일인데. 완전 살살 녹는데? 이렇게 내려서 찍는 게 더 예쁜가? 이렇게? 예뻐. 이렇게 글레이즈 없이 떠먹는 게 사실 저는 제일 취향에 맞더라고요. 충분히 상큼하고 달콤하고 촉촉해. 그리고 사이사이에 씹히는 레몬 zest가 킬링 포인트. 미니 축하도 가능합니다. 근데 글레이즈가 없으면 또 아쉬우니까 그 정도만 해주고 약간 이렇게 움직여주면 잘 퍼진답니다. 이렇게 조금 뿌려주면 미니 축하할 때 손색이 없는 미니 레몬 케이크예요. 짠! 너무 귀엽다. 축하를 하고 커피도 한 잔 포장해 오겠습니다.
생명수 도착! 이제 설거지요 급행 열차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아, 요거 세 개는 내일 수업 때 글레이즈 하는 거 보여드리는 샘플용이에요. 이렇게 수업 전에 샘플 작업 꼭 해보고 몇 분할로 1인 양을 정해줄지, 그리고 단체 수업으로 인한 약간의 이제 문제가 어떤 게 발생할지 예측해 봐야 되기 때문에 꼭 전날이나 당일 오전에 샘플 작업을 해봅니다. 어색 어색.
결국 문이 열리고.
미니 케이크 상자, 2호 시폰 케이크 상자, 요거는 바로바로 구황작물빵 덮는 비닐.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클래스 때 접는 것도 해보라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기계치에 이어 조립치인데 공부하고 접어야지. 생산자의 이름 쓰게 하면 더 재밌을 것 같네. 한, 둘, 셋, 넷, 5개 정도 들어가고 밑에 좀 깔고. 오케이. 완전 기대되는 구황작물빵 클래스입니다. 귀여워.
숨도 못 쉬는 상황이고 고금리 기조 명백하게 증명된 셈입니다. 얽혀 만들어낸 어쩌면 처음부터 예고되었던 참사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무연마 스템볼 우리 초심 이렇게 넣고 안고 가야지. 가방도 들어야 되고. 6시부터 클래스라 늦은 출근을 하고 늦은 퇴근을 할 계획입니다. 음, 초록초록하니 예쁘네.
열. 이대로는 한 세트 여기 두고 한 세트.
6시 돼 있어가지고 일단 오늘은 조퇴를 쓰긴 했거든요. 이렇게 해보고.
근데 작년에는 6시쯤에 거의 다 와서 막 미리 와서 기다리고 그랬었거든요.
네, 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올해도 근데 이제 조금 늦으시면 또 뭐 양해를 하면서 수업을 하는 거죠.
네. 음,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2인 1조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네. 네. 아, 저번에 아빠 커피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말차 진짜 맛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죠?
말차 안 좋아하는 사람한테 줬는데 맛있다는 거예요. 안 먹는 사람한테.
제가 그게 좋은 거예요. 초코칩 넣어요.
그러니까요.
초코칩이 킬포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클래스 디저트라고 해서 절대 허투루 레시피 짜지 않거든요.
네.
오늘도 시나리오가 있어, 우리.
음,
<laughs> 이만큼 시나리오.
시나리오가 꽤 기네요.
그러니까 10팀이니까 빠뜨릴 것 같아가지고 시나리오를 꼭 짜고 있어요.
네. 10팀이면.
금방 올라올 것 같은데요?
근데 또 그렇지 않아. 이게 하다 보면 이게 약간 좀 속상해.
마지막이 맞죠?
<laughs> 내가 이만큼 했는데 이렇다고 이래요.
수업하다 보면 우등생들이 있어요.
진짜 잘했다.
맞아. 근데 약간 귀엽게 얘기하자면 똥손인데 되게 잘했어.
이 정도면 만족해요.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자, 이제 한 김 식어야 아이싱 할 수 있거든요.